여러분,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이상은 무엇일까요? 부와 명예일까요? 아니면 권력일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가치와 목표를 마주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적인 풍요를 삶의 최우선 가치로 여기고 또 어떤 사람은 사회적인 지위나 명성을 얻기 위해 부단히 노력합니다. 하지만 과연 이러한 것들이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가장 고귀한 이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인류의 역사와 함께 끊임없이 제기되어 온 근원적인 물음입니다. 우리나라의 위대한 유학자이자 사상가인 퇴계 이황 선생님은 이러한 질문에 대해 시대와 공간을 초월하는 명쾌한 답을 제시하셨습니다. 바로 도덕적 인간의 이상이야말로 인간이 추구해야 할 가장 귀하고 숭고한 목표라고 말입니다. 오늘은 퇴계 이황 선생님의 깊이 있는 가르침을 통해 도덕적 인간의 이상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그 이상이 오늘날, 즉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 어떤 깊은 의미와 통찰을 줄 수 있는지 함께 진지하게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탐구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과거의 지혜를 배우는 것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잊혀져 가는 중요한 가치들을 되새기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퇴계 선생은 평생을 학문에 정진하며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학문을 통해 진정으로 도덕적인 인간을 길러내는 것을 자신의 가장 큰 목표로 삼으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덕은 인간을 존귀하게 한다. 이 짧고도 강렬한 한마디에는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가치와 도덕이 지닌 막중한 의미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즉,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한 근본적인 조건이 바로 도덕이라는 깨달음인 것입니다. 퇴계 선생님의 이러한 가르침은 비단 수백 년 전의 옛 시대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급변하는 현대 사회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울림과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중요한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물질만능주의와 개인주의가 팽배한 오늘날 퇴계의 도덕 철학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의미 있는 삶이 무엇인지 다시금 성찰하게 하는 중요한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퇴계 이황 선생님이 평생토록 강조하시고 구현하고자 했던 도덕적 인간의 이상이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는 단순히 사회적 규범을 따르거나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소극적인 의미에서의 착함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덕적 인간의 이상은 한 개인이 내면적으로 올바른 가치관을 확립하고 더 나아가 이러한 가치관을 바탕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인, 의, 예, 지와 같은 유교의 핵심적인 덕목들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삶의 태도와 방식을 의미합니다.
즉, 단순히 나쁜 짓을 하지 않는 것을 넘어 적극적으로 좋은 일을 행하고 옳은 것을 추구하는 능동적이고 주체적인 삶의 자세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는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지혜, 타인에 대한 깊은 배려와 조건 없는 사랑, 그리고 자신의 모든 행동에 대한 책임감을 모두 아우르는 총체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수백 년의 세월을 견뎌온 오래된 고택이 튼튼하고 견고한 기둥들로 인해 어떠한 외부적인 충격이나 세월의 풍파에도 흔들림 없이 그 웅장한 형태를 유지하듯, 인간 또한 도덕이라는 굳건한 정신적 기둥이 우리 삶의 중심에 바로 서 있어야만 어떠한 어려움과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길을 꿋꿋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도덕은 우리 삶의 가장 근본적인 기반이며 우리를 지탱해주는 가장 중요한 정신적 지주인 셈입니다. 이 기둥이 튼튼하지 않으면 작은 바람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듯이 도덕적 기반이 약한 삶은 위기 앞에서 쉽게 좌절하고 방황하며 심지어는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퇴계 선생님은 이러한 도덕의 중요성을 평생에 걸쳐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몸소 실천하시며 우리 모두가 도덕적 기둥을 굳건히 세워 흔들리지 않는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역설하셨습니다. 그의 철학은 개인의 내면 수양을 통해 사회 전체의 도덕성을 고양시키고자 하는 숭고한 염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퇴계 선생님이 제시하신 도덕적 인간의 이상은 몇 가지 핵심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특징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완전한 도덕적 인격을 형성합니다. 첫째, 도덕적 인간은 올바른 마음을 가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올바른 마음은 단순히 착한 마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욕심이나 사리사욕, 이기심에 휘둘리지 않고 항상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선한 본성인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 양심이 가리키는 바를 따르려는 확고한 의지를 뜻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욕심을 가지고 있으며 때로는 그 욕심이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그릇된 선택을 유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도덕적 인간은 이러한 순간에도 자신의 욕심에 맹목적으로 굴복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불변의 도덕률인 양심을 기준으로 삼아 모든 생각과 판단을 신중하게 내립니다. 양심은 우리에게 항상 올바른 길과 가치를 제시해주는 내면의 나침반과 같아서 우리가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올바른 마음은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수양을 통해 더욱 굳건해집니다. 둘째, 도덕적 인간은 바른 행동을 실천합니다.
아무리 마음이 바르다 하더라도 그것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그 의미와 가치는 퇴색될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도덕성은 내면의 의지가 외면의 실천으로 구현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도덕적 인간은 생각에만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올바른 마음을 바탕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구체적이고 일관된 바른 행동을 꾸준히 실천합니다. 이는 거창하고 대단한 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길가에 떨어진 쓰레기를 주워 올바른 곳에 버리는 작은 행동, 타인의 어려움을 보고 진심으로 공감하며 약자를 배려하는 마음, 혹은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위로와 격려를 담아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까지 이 모든 것이 바른 행동의 중요한 일환입니다. 도덕적 인간은 이러한 작고 사소해 보이는 일들 속에서도 결코 소홀히 하지 않고 올바름을 지키고 실천하려 부단히 노력합니다. 셋째, 도덕적 인간은 사회적 책임을 다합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은 개인의 도덕성이 단순히 개인의 영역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속한 공동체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야 한다고 끊임없이 강조하셨습니다. 그는 도덕은 세상을 밝히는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강력한 비유는 도덕적인 개인들이 많아지고 그들의 실천이 확산될 때 비로소 사회 전체가 밝고 건강하며 정의로운 곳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도덕적 인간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 즉 가족과 이웃, 그리고 더 나아가 국가와 인류 전체를 위한 책임감을 깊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동체의 규칙과 질서를 자발적으로 준수하고 사회의 불의와 부당함에 대해 침묵하지 않고 목소리를 내며 소외되고 어려운 약자를 돕고 더 나아가 사회의 지속적인 발전에 적극적으로 기여하는 모든 행위가 바로 도덕적 인간이 수행하는 중요한 사회적 책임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특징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지고 상호작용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도덕적 인간의 이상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행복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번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도덕적 인간의 이상을 가슴 깊이 느끼셨나요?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혹은 주변에서 진정으로 도덕적인 삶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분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구, 아니면 평소 존경하는 역사적 인물이나 사회 지도자 중에 그러한 분이 계시다면 그분들의 어떤 모습에서 어떤 언행에서 도덕적 이상을 발견하고 깊은 감명을 받으셨는지 잠시 시간을 내어 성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하고 진솔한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이 자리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소통의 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잠시 눈을 감고 오늘 하루, 즉 오늘 남은 시간 동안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고 소박하지만 의미 있는 도덕적 행동 하나를 마음속으로 조용히 떠올려 보세요. 거창하고 어려운 행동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의 말 한마디 건네기, 힘들어하는 동료나 친구에게 진심 어린 공감의 메시지를 전하기, 대중교통에서 몸이 불편한 어르신이나 임산부에게 기꺼이 자리를 양보하기, 혹은 길가에 떨어진 쓰레기를 주워 올바른 곳에 버리는 것과 같은 아주 작은 실천이라도 좋습니다. 그러한 작은 행동을 마음속으로 생생하게 그려보는 순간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이 따뜻하고 평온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짧지만 깊이 있는 성찰의 시간이 우리를 도덕적 인간의 이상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데려다 줄 것이며 우리 삶의 작은 행복과 보람을 선사할 것입니다. 잠시 호흡을 고르며 마음을 정돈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의 가르침은 비단 수백 년 전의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 도덕은 인간을 존귀하게 하고 도덕은 세상을 평안하게 한다. 퇴계의 이 강력하고도 심오한 말씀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물질적 풍요만을 좇는 현대 사회가 잊고 있는 중요한 가치들을 일깨우며 우리 사회가 추구해야 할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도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상상을 초월하고 정보는 홍수처럼 쏟아지며 사회 구조와 가치관 또한 끊임없이 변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사람들은 종종 물질적 성공이나 개인적인 이득을 최우선시하며 상대적으로 도덕적 가치나 윤리적 책임감을 소홀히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빠른 변화의 물결 속에서도 결코 변하지 않는 보편적인 진리가 있습니다. 바로 진정으로 도덕을 지키고 그것을 삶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은 언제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깊은 존중과 무한한 신뢰를 얻으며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도덕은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인간 사회를 건강하게 지탱하는 보편적인 가치이며 진정한 인간다움을 구현하고 인간 존엄성을 지켜내는 근원적인 힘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퇴계 선생님이 말씀하신 도덕적 인간의 이상을 실천하는 것은 결코 어렵거나 거창한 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더욱 와닿을 수 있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매일 마주하는 가족들과의 대화 속에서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진심 어린 존중과 이해의 태도를 보이는 것, 이것이 바로 도덕적 인간의 이상을 우리 가정에서부터 실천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늘 함께 살아가는 이웃에게 먼저 따뜻한 미소와 인사를 건네거나 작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에게 기꺼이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나누어주는 작은 배려와 봉사 역시 도덕적인 삶의 아름다운 실천입니다. 거창한 사회운동이나 대규모 봉사활동만이 도덕적 실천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마주하는 소소한 순간들 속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바로 도덕적 인간의 이상을 향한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실천입니다. 이러한 작지만 꾸준한 실천들이 하나하나 모여 우리 자신을 더욱 품격 있는 인간으로 성장시키고 더 나아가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더욱 따뜻하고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도덕적 실천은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는 것과 같아서 작은 파동이 넓게 퍼져나가듯 우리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킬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퇴계 이황 선생님이 말씀하신 도덕적 인간의 이상을 어떻게 하면 우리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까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세 가지 핵심적인 실천 방법을 제시해드립니다. 첫째, 언제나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 양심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심지어는 매 순간 수많은 선택의 순간에 직면합니다. 이때 어떤 선택이 나에게 당장의 이득이 될지 혹은 어떤 선택이 사람들에게 잘 보일지만을 우선적으로 고민하기보다는 자신의 깊은 내면에 존재하는 순수한 양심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진지하게 성찰해야 합니다. 크고 작은 모든 선택의 순간에서 양심을 기준으로 삼아 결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양심은 우리에게 항상 올바른 길과 진정한 가치를 안내해 줄 것입니다. 둘째, 일상생활 속에서 바른 행동을 꾸준하고 성실하게 실천해야 합니다. 도덕적 실천은 결코 한 번의 큰 사건이나 위대한 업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작고 소소한 행동들이 꾸준히 쌓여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몸이 불편한 어르신이나 임산부, 어린아이에게 기꺼이 자리를 양보하는 것, 공공장소에서 소음이나 무질서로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 혹은 누군가의 어려움을 보고 외면하지 않고 따뜻한 위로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과 같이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바른 행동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작지만 의미 있는 행동들이 모여 우리 자신을 더욱 도덕적인 사람으로 성장하게 할 것이며 우리 사회를 더욱 밝고 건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셋째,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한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 살아가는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가족과 이웃, 동료, 그리고 더 나아가 사회 구성원으로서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깊이 인식하고 그에 합당한 행동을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구성원으로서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배려와 협력을 아끼지 않으며 더 나아가 지역 사회의 발전에 작은 힘이나마 보태는 것. 예를 들어 지역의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거나 공동체의 문제 해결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 이 모든 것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은 평생을 통해 도덕적 인간의 이상을 삶의 가장 귀하고 숭고한 목표로 삼으셨습니다. 그분의 깊이 있는 가르침처럼 도덕은 우리 마음을 바르게 정돈하고 우리의 행동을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며 나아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더욱 평안하고 살기 좋은 정의로운 곳으로 만들어줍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작은 도덕적 실천 하나를 용기 내어 시도해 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가져다주는 내면의 뿌듯함과 평온함, 그리고 타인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통해 삶의 진정한 가치와 깊은 의미를 온전히 경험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모여 우리 사회를 더욱 밝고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